이십일 장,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지정하신 날은 이제 재림의 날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 재림의 때는 여러 가지 이제 환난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삼십육 절에 보니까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무엇이냐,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복된 의미가 무엇이냐, 이게 이제 우리에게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복된 의미가 아니죠. 의미는 앞서 이제 삼십사 절에서 기록했던 것처럼 방탕함과 혹은 술 취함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우리로 신앙을 방해하는, 이 세상의 신이 우리의 마음을 흐릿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하나의 내용들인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방탕함과 술 취함 혹은 생활의 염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거기 보니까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까?
둔해진다. 그러니까 마음이 이렇게 둔해져서 예민하지 못하고 우리가 그냥 일상에 그냥 젖어서 살게 되는 그런 어떤 경우들을 우리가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우리가 어제 같이 나누었던 우리가 기도하고 깨어있지 않으면은 자칫 우리의 신앙이 율법주의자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우리가 또 한쪽, 한쪽 측면에서 율법주의자가 아니어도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하면서 열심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어제 나눴던 것 같이 율법주의 반대급부가 있다 그랬죠. 이게 이제 신앙 소비주의자의 길인데, 이 신앙 소비주의자의 길에 들어서게 될 때 여러분들 우리의 사실상 이제 맛을 잃은 소금처럼 변하게 되는데, 뭐가 또 문제가 있어요? 또 멈췄어요? 아니, 이거 이제 안 멈추던데. 그, 그 라인을, 라인을 좀 만지셨어요? 만지셨어요? 라인을 조금 이렇게 건드리면 그렇게 되는 거야. 어쨌든 그래서 이 우리가 같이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향한 어떤 그런 신앙이 자칫 이제 우리의 어떤 그런 뜻을 이루려고 하는 신앙을 소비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경향성을 띠게 될 때, 여러분들 우리는 그러니까 신앙을 하고 있다 그러지만 그 신앙의 어떤 기도의 제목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다 그냥 생활의 염려, 그죠? 먹고 사는 것에 관한 어떤 문제들, 이런 것들로 우리가 점철돼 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어, 이 같은 예수님께서 이제 오실 때가 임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그 환난이 우리 가운데 순기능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역기능으로 작용을 해서 오히려 우리가 어제도 우리가 같이 나눴던 것처럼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주도한 사람들은 율법주의자들이지만 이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런 십자가의 달림에 대해서 실망한, 실망한 어떤 신앙 소비자주의자들의 묵인도 우리가 무시 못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팽이 안티로 들었으면 가장 무섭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떤 그런 무력함, 이것을 발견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그런 실망감은요, 예수님을 잡아서 죽여야겠다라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그 신앙에 큰 해를 끼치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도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이런 신앙 소비주의자의 길에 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시는 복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정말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이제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어떤 그런 말씀에 착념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시다. 이런 어떤 가르침을 받았다면 우리는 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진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신가, 왕이신가? 여기에 대한 우리가 분명히 가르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그냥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생각하고 싶은 것만 생각한다. 그럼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발전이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신앙이 성장을 못하고 신앙이 계속 정체되고 머물러 있는 것을 에베소서에서는 뭐라고 밝히고 있냐면 어린아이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오로지 나 자신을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편재된, 심지어는 예수님마저도 객체가 되어져 버리는 그런 어떤 신앙생활을 계속 일관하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는 깨어있을 수가 없다. 신앙을 살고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오늘 말씀에서처럼 보세요. 너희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방탕함과 술 취함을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세상에 젖어 사는 것도 조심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뭐 방탕하고 술 취하지 않는다 그래갖고 아, 나는 하나님 앞에 똑바로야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것이, 또 그 반대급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의 생활의 염려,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염려할 때 너희들은 마음이 둔해진다. 마음이 둔해진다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여러분들 세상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 그래? 희미하게 만든다 그러죠. 그 상태를 일컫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말세 때는 이러한 일들이 더욱더 극심하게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 소비주의자나 율법주의에 젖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쫓았던 이십여 명의 어? 그 누굽니까? 경건한 여인들, 그 중에서도 한 약 두 명 정도는 예수님의 그 장사하심을, 그러니까 죽으심을 기념했던 자들이 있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아, 주일날 살폈던 삭개오처럼 예수님이 진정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질문을 하셨어요. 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 사도가 아주 기가 막힌 신앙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시옵소서. 아, 이런 바른 신앙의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명확하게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 가운데 다른 불의 열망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아, 이걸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배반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내 안에 다른 불의 열망이 너무나도 가득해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지셔야 될 포인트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실망스러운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예수님을 신앙하면서 따랐는데 왜 결과가 이렇습니까? 라는 어떤 우리 마음 가운데 의문이 들 때, 의문이 드는 것을 넘어서서 실망감이 들 때가 여러분들 우리가 십자가 져야 될 때거든요. 같이 예수님과 함께 나의 탐욕과 욕심과 다른 불을 꺼뜨려야 될 때인데 오히려 그 베드로와 같이 그 실망감에 이길 수가 없어하고 배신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어떤 우를 범할 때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많이 있죠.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가룟 유다 같지 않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세컨 찬스를 주시는 귀하고도 복된 지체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회란 말이에요. 사실은. 기회인데 깨어있지 못하면 그 기회를 우리가 맞이하지 못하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을 해야 되는데 죽어있는. 그렇죠? 그래서 한때를 그냥 너무나도 큰 절망과 실망감 속에 휩싸여서 살게 되는 그런 어떤 곤궁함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부활 승천하신 이래 예수님의 재림시까지가 종말의 기간이에요. 때가 임박한 시간이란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매 세대마다 말세다 말세다 그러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만 지시고 끝났습니까? 아니죠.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였으니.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깨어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언제 십자가에 지어야 될, 져야 될 때를 우리가 여러분들 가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십자가를 져야 될 때 도리어 그냥 도망가 버리고 피해버리고, 그렇죠? 오히려 예수님을 배반해버리고 침묵해버리고, 그렇죠? 그러면은 부활의 감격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죠. 우리 신앙이 왜 이렇게 퍽퍽하냐? 자꾸 십자가를 부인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자꾸 포기해버리고, 포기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죠. 포기했는데 그냥 유기돼버려. <laughs> 지옥 가잖아요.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입니까? 내 인생 왜 이렇게 자꾸 무슨 타임슬립에 빠진 것처럼 무한반복이지? 왜 똑같지? 왜 똑같은 데서 맨날 실망하고 떠나갔다 다시 돌아오지? 왜 그러면 우리 자꾸 십자가를 부인해서 깨어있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멘? 그러니까 아무나 십자가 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야, 내 목숨 내가 건사하는 것으로 내 신앙을 내가 배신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선 이들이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밖에 없어요. 누굽니까? 요한사도. 그래서 그가 죽음을 보지 않겠다 이럴 정도의 하나님께서 정말 베푸신 은혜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인들, 그리고 뭐 삭개오라든지 이런 사람들, 경고침을 받은 사람들 다 여러분들 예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자꾸 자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핍박해요. 그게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짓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교회에서 왜 은혜가 없냐? 두 가지 패턴밖에 없습니다. 율법주의로 살거나 신앙 소비주의자로 살거나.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럼 나는 왜 율법주의자고 신앙 소비주의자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사모한다는 얘기는요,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정말 간절히 만나기를 바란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기도해라, 말씀 봐라, 뭐 예배를 똑바로 드려라, 이런 얘기가 사실은 신앙인들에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저도 생각을 고쳐먹어야지. 맨날 이렇게 율법주의적으로 예배하십시오. 말이 안 되는, 오늘도 이렇게 이 아침에, 근데 오늘 살 좀 많이 빠지셨나요? 다이어트 하세요? 들어오는데 아주 이렇게, 이렇게 몸이 완전히 달라졌던데. 좀 적게 드세요, 요새? 좀 적게 드세요. 그냥 빠진 건가? 그러니까 어쨌든 뭐, 뭐 얘기하다 갑자기 그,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아까 전부터 그, 그, 뭐, 뭐 얘기하다 말았죠, 제가? 기억 안 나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살면서, 그러니까 그 얘기 하다 말았죠. 열망이 있어요. 오늘도 이 아침에 두 분이 나오셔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아, 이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나와서, 그러니까 이명훈 형제께서 사실은 뭐 이렇게 제가 맡기신 일이 있지만, 이것은 이명훈 형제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어떤 선물인 거지, 일 때문에 나온 게 아니잖아요. 내 가슴 속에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겠다고 열망 가운데 나와서 오늘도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막 예배 드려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오히려 그런 어떤 열망의 불을 꺼뜨리는 그런 어떤 효과를 내죠. 그게 율법주의자들이 했던 일입니다. 오늘도 김현우 목사가 이 자리에 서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있으나 마나 그냥 내 안에, 내 가슴 속에 목회에 대한 어떤 열망과 설교자로서 어떤 설교에 대한 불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는 건데, 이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도 간과하고, 그렇죠? 너무나도 의무적으로 혹은 뭔가 다른 기대에 휩싸여가지고 여러분들 뭔가 하나님께서 야, 이걸 이뤄주시면 좋겠다, 저걸 이뤄주시면 좋겠다, 이 손이 너무 강하니까 오늘 이 아침에 나와서 예수님과 만나는 이 만남의 감격이 그냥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다른 불이 너무 커버리니까 진짜 불이 가려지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 지속 유지가 되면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소멸하신단 말이에요. 아멘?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우리 성령 하나님, 여러분들 하나님요 존귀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존귀하게 스스로를 대우하시지 않는 곳에는 그냥 자취를 감추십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에게 하대를 당하셔야 될 이유가 없어요. 아멘? 존중을 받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가지고 십자가 지시고 많은 어떤 고욕을 당하시고 많은 어떤 그런 무시를 당하셨지만 거기에는 의미가 있죠. 우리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치욕을 당하신 것일 뿐이지 그분이 존중받지 않아도 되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무시받아도 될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적어도 믿는 자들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받았다고 여러분들 고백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으로 율법주의적으로 신앙 소비주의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오늘 대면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뻐하는 것 외에 다른 것들을 더 부과해서 예수님께 강요하는 것이 예수님을 무시하는 거죠. 그런 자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야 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새기시는 복된 축복이 있기를 바래요. 왜 우리 주님 왜 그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이유가 없으신 분이세요. 여러분들 구원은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지 예수님께서 아쉬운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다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랑을 볼모 잡아가지고 예수님을 강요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점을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셔서 우리는 여러분들 깨어있어야 돼서 그냥 기도하는 게 좋고 말씀을 묵상하는 게 좋고 오늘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는 게 좋은 자들에게 신앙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무슨 뭐 병도 낫고 일도 풀리고 뭐 또 뭐 이렇게 잘 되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자꾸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착각을 하는 거야. 그게 마치 신앙인 것 마냥. 신앙하면 반드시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 마냥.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신앙해갖고 돈 잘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런 사람들은 성격 자체가, 기질 자체가 돈 많이 줘도 타락 안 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믿는데도 안 주세요. 왜 그러냐면은 주면 타락하니까. 그걸 또 본인이 잘 알아. 그래갖고 뭐 돈이 없는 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남들처럼 그렇게 유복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불만도 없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가 천차만별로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어떤 자들이 모여갖고 우리가 에클레시아를 이루는 거냐면 정말 인격적으로 오늘도 주님을 만나서 기쁜 자들. 아멘? 아니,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갖고 뭐 더 본 게 있어요? 재산의 반을 내놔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토색한 것을 네 배나 갚아줘야 되겠다고 지가, 자기가 고백했으니까 당연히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는 거죠. 손해만 왕창왕창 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삭개오가, 삭개오 인생이 손해본 인생이고 바보 같은 선택을 한 인생이고 오히려 예수님 만나서 불행하게 된 인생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삭개오는 그 영혼의 안식을 찾았습니다. 이전까지 유대인들에게 배반자, 로마인들에게 하수인, 이런 참 비인간적인 어떤 그런 비인격적인 어떤 옷을 입고 짐승처럼 살아가야 됐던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고 인간이 무엇인지를 배웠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구원받은 백성이다 라는 명예와 의미를 찾고 이전보다도 훨씬 못한 인생 살았지만 세속적인 눈으로 볼 때는 하늘나라에서는 정말 영광스러운 명예와 의미를 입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참 복된 인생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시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할렐루야. 깨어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앙의 정말 참된 바른 의미는 인격적으로 우리 주님을 만나는 것 외에 다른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어서 뭐가 잘 되고 회복된 게 있으면 간증하세요. 근데 그 간증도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예수님 믿어갖고 돈도 한 푼 없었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돈도 주시고 뭐 취업도 시켜주시고 아 내가 그동안 혼자 살았는데 결혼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간증 속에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부각되지 않고 그런 곁다리적인 것들이 부각이 되면은 오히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망치는 간증이 아니라 마귀의 궤계를 고백하는 것뿐, 고백하신 것일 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시는 복된 은총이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번 주에 연합교회 갔다 오면서 주보를 하나 딱 들고 왔는데 주보 보니까 어떤 자매의 간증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내가 신앙을 포기할 뻔했는데 연합교회 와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교회 때문에 복된 은혜가, 그 간증문의 내용들을 보니까 오로지 그거밖에, 예수님 믿어서 뭐가 잘 됐다, 예수님 믿어서 뭐가 어떻게 됐다 이런 게 아니라 교회 와서 평안하고 그 안에서 정말 복된 교제를 누리고 이런 정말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의 표현밖에 없다. 이런 게 간증이구나. 그런 간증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넘쳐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처럼